여러분, 이상하지 않나요? 발레 한국무용은 꽤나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 현대무용은 아직도 무슨 춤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특히 취미무용을 배운다고 했을 때 발레와 한국무용을 하는 학원이나 강사 선생님들은 비교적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취미로 현대무용을 배운다거나 현대무용으로 춤을 처음 시작한다는 얘기는 아직까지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이번 스테이지 파이터를 아주 재밌게 봤어요. 프로그램을 통해 한국무용 발레가 굉장히 이슈가 되었는데 상대적으로 현대무용은 조회수도 훨씬 낮고 인기가 떨어진다는 것이 확연히 느껴졌습니다. 현대무용을 전공했던 저로서는 안타까운 감정이 들었죠. 물론 무용이라는 클래식한 장르가 대중들에게 알려졌다는 점은 무용수로서 굉장히 기뻤습니다. 동시에 현대무용도 대중들에게 어렵지 않고 굉장히 매력적이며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춤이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현대무용은 왜 쉽게 다가가기 힘든지, 상대적으로 다른 무용 장르들에 비해 일반인들이 취미로 하기 어려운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그에 따른 솔루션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여러분, 한번 떠올려 볼게요. 현대무용 하면 어떤 움직임이나 동작들이 생각나시나요? 네, 현대무용을 12년 동안 쳐온 저조차도 어떤 동작이 현대무용이다 라고 바로 정의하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현대무용 기본기 중 하나인 마사그레이엄 테크닉의 contraction 같은 대표 동작들이 있죠. 하지만 이러한 현대 기본 테크닉들은 대학교 과정에서 잠깐 배우는 것이지 실제로 공연이나 안무 작품들에서 쓰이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완전 클래식한 작품들을 제외하면요. 또한 현대무용은 고전 무용인 발레와 한국무용과 비교했을 때 동시대를 뜻하는 장르의 특성상 정규 커리큘럼이 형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일반인이 취미로 배우기 어렵다는 점이 있는 거죠. 그렇지만 걱정 마세요. 춤 쉽게 알려준 무용수인 저 서울쌤이 현대무용 대중화를 위해서 누구나 쉽게 재밌게 현대무용을 배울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대무용에서 어떤 동작들을 배우는지 직접 움직이며 보여드릴 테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현대무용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발레와 한국무용의 역사와 커리큘럼을 짧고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발레의 기원은 르네상스 시대 이탈리아의 궁중예술로 시작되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프랑스나 러시아에서 시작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이탈리아 공주 카드린 드 메디시스가 프랑스 왕실로 시집을 가면서 발레가 프랑스로 전파되었습니다. 발레라는 단어는 이탈리아어로 ballo에서 파생되었으며 춤을 의미합니다. 14세기 프랑스에서 루이 14세가 1661년 세계 최초의 무용학교인 왕립무용 아카데미를 설립했습니다. 이 시기 때 발레 기술이 점차 체계화되기 시작한 거죠. 러시아는 19세기 후반부터 발레 교육과 커리큘럼 중심지로 떠올랐습니다. 러시아의 발레 교육학자인 아그리피나 바가노바가 발레 기본기 바가노바 method를 확립했습니다. 현재 성인 발레나 취미 발레 수업을 들어보시면 수업 방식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선생님들마다 러시아의 바가노바 테크닉을 선호하냐, 프랑스 스타일을 선호하냐 등등의 차이는 있겠지만요. 한국무용의 역사와 커리큘럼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한국무용의 역사는 발레보다 훨씬 더 깁니다. 삼국시대 이전인 고대부터 쳐왔으니까요. 그러나 오늘날에도 추는 대표적인 전통무들을 살펴보자면 승무는 고려시대의 불교의식 무용에서 유래했고 조선시대 불교가 억압되면서 민간으로 전승되며 현대 형태로 정착했습니다. 살풀이는 조선 후기의 무속의식에서 유래했습니다. 무당의 굿판에서 행해지던 춤이 예술적으로 발전하여 현재의 형태로 정착했습니다. 스테이지 파이터에서 보신 오늘날의 K무용이라고 불리는 한국무용 창작은 현대무용과 융합되어 탄생했습니다. 최승희 선생님, 조태권 선생님을 비롯한 신무용 선구자들께서 한국의 전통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거죠. 한국무용 커리큘럼의 큰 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무용 기본적으로 팔동작이나 발 디딤새, 호흡 등으로 장단에 맞춰서 춤을 춥니다. 발레에 plié가 있다면 한국무용은 굴신을 하며 제동작으로 몸을 단련합니다. 그리고 각 선생님들의 창작 안무 순서나 전통무의 춤을 배우게 되죠. 어떤가요? 발레는 5, 600년의 역사와 한국무용은 1000년이라는 역사가 현재까지 발전해오면서 체계적인 커리큘럼이 잡혔습니다. 반면에 현대무용은 19세기 말에서 20세기 초 이사도라 덩컨에 의해 발레의 제한된 형식에서 벗어나 자연스러운 움직임과 개인적 표현을 추구하기 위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야 겨우 100년이란 세월이 지난 것이죠. 그동안 마사 그레이엄, 머스 커닝햄, 호세리몽 등 많은 기본기 테크닉들이 탄생했지만 처음 춤을 추려는 사람과 취미로 현대무용을 배우고 싶은 사람에게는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개개인마다 다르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기본 테크닉들을 먼저 배우게 된다면 대부분이 길게는 한 달, 아니 3주 안에 무용을 그만둘 거라고 장담합니다. 그러면 현대무용을 좀 더 쉽고 재밌게 배우기 위해서 어떠한 동작과 움직임 스타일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동작들은 보편적으로 많이 하는 큰 틀에서의 움직임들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크게 나눠도 9가지나 되기 때문에 빠르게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 기본기입니다. 기본기에는 발레가 베이스인 현대바와 현대무용 테크닉이 있습니다. 현대바와 현대 테크닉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 5, 6, 7. 네, 현대바는 보시는 것과 같이 발레가 베이스여서 매우 비슷한 동작들이 많습니다. 현대 테크닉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마사그리엄의 테크닉 일부를 보여드렸습니다. 2번은 플로어 워크라고 바닥에서 움직이는 형태를 말합니다. 5, 6. 네, 이런 느낌의 움직임입니다. 보는 재미를 위해서 난이도를 조금 높였으니 이해해주세요. 네, 3번은 센터 움직임과 combination 동작입니다. 기본기를 하거나 기본 동작들을 연결시켜서 하나의 시퀀스로 만들어서 춤을 추기도 합니다. 워낙에 종류와 형태가 다양해서 다음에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4번은 contact입니다. Contact은 유일하게 혼자서 추는 것이 아닌 누군가와 함께 춰야 되는 움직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춤의 장르를 불문하고 가장 최상위 레벨의 움직임이라고 할 수 있죠. 제 아무리 혼자서 춤을 잘 춘다고 하더라도 contact을 잘하는 댄서는 정말 많지 않습니다. 5번 즉흥입니다. 현대무용 움직임 중에 가장 광범위하고 정답이 정해져 있지 않는 게 즉흥입니다. 즉흥 수업 때는 특정 조건을 제시해서 몸을 움직이기도 하지만 연기인 acting을 하거나 실제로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현대무용은 정답이 정해져 있지 않고 난해한 예술이라고 느껴지는 부분이 바로 이런 요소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6번 점프와 이동 동작 locomotion이라고 합니다. Locomotion에서는 걷기나 뛰기, 이동하는 동작들을 말하는데 hop, leap, triple step, low walk, pencil turn 등등 무수히 많은 기본기 및 테크닉들을 활용해 이동하는 움직임입니다. Locomotion 중 몇 가지 동작들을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
7번은 안무인데 두 가지의 형태가 있습니다. 직접 안무를 짜는 창작 수업이 있고 또 하나는 강사 선생님들의 작품 코레오를 배우는 방식이죠. 특히 코레오 수업은 각 선생님들의 베이스로 두는 춤의 장르에 따라 다양한 스타일의 안무를 배우게 됩니다. 예를 들면 스트릿이나 비보이를 하다가 현대무용으로 전공을 변환했다면 그런 바이브를 현대무용화 시키는 거죠. 현대무용, 무슨 카멜레온 같이 정말 다양하죠? 네, 이런 움직임 스타일도 있다는 것을 보여드린 겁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8번은 워밍업 및 스트레칭입니다. 보통 수업 때 현대바나 기본 테크닉을 하지 않을 경우에 워밍업 및 스트레칭으로 수업을 시작하죠. 이 또한 춤으로 연결시킬 수도 있고요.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린 예시가 있죠. 아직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고 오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네, 마지막 9번은 코어 운동 및 다리 찢기입니다. 이는 보통 입시 수업 때 주로 하는데요. 필수로 몸을 만들어야 하거나 스트레칭을 꼭 해야 되는 사람이 있을 경우에 하곤 합니다. 미리미리 개인 연습 때 운동을 하고 다리도 열심히 찢어 놓으면 좋겠죠? 네, 이렇게 현대무용 커리큘럼 동작들은 어떠한 종류가 있는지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현대무용은 아직 발레와 한국무용에 비해 역사도 그리 깊지 않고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잡혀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대무용을 배우면 몸의 이해도가 확실히 올라갑니다. 삶의 큰 부분에 변화가 일어나죠. 문제점은 너무 광범위하고 난해한 부분이 있어서 사람들이 무엇을 배우고 싶은지, 어떠한 움직임을 배워야 하는지조차 모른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래전부터 무용이 어떻게 하면 대중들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을까를 항상 고민해왔고 굉장히 디테일하고 체계적인 수업 커리큘럼을 구상했습니다. 이번 스테이지 파이터를 보고 다시 용기를 얻어 다니던 직장도 그만두고 재활도 열심히 해서 이제 막 복귀를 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고 감사하게도 영상의 퀄리티가 많이 부족하지만 배우고 싶다는 문의를 많이 주셨습니다. 처음 배우는 사람도 쉽고 재밌게 춤을 출 수 있도록 커리큘럼을 계속해서 디벨롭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적극적으로 댓글에 어떤 것을 배우고 싶은지, 어떤 움직임이 궁금한지를 남겨주시면 작은 소통으로도 영상과 수업 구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나 개인적으로 문의를 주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를 타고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이상 춤 쉽게 알려주는 무용수 서울쌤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